맙소사, 파월 한마디에 코인이 급등 중입니다. 보유할 코인 집중 정리합니다. 파월 발언 이후 코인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오늘은 비트, 이더, 엑스알피까지 전부 데이터로 분석해드립니다. 거의 모든 네트워크 중에서 히데라가 가장 강세 심리를 보이고 있다고 코인마켓캡은 전했습니다. 여기에 리플 관련 뉴스가 쏟아지고 있고 엑스알피는 XRP 선물 거래에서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 거래량이 구십억 이천만 달러에 달했는데 이는 해당 상품 사상 최대입니다. 리플과 에스비아이는 일본에서 루스트를 배포할 계획입니다. 루스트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에 의해서 운영됩니다. 그리고 Vivo Power가 XRP 보유량에 비해 할인된 가격으로 리플 지분을 매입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Vivo Power는 XRP 국고 회사로 리플 생태계에 사실상 올인한 상태입니다. 법 테크놀로지는 칠천백삼십만 달러 상당의 톤을 인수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으로 톤 전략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톤은 텔레그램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샤플링크는 십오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습니다. 샤플링크는 가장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한 이더리움 국고 회사입니다. 또한 이더리움은 현재 약 사천팔백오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사상 최고가에 매우 근접했습니다. 피터 틸이 이끄는 투자자 그룹이 이더리움에 대거 투자 중입니다. 이들은 이더리움이 금융 세계의 선택 플랫폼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아우즈의 체인링크 가격 피드에 통합되었으며 비에브 체인에서 최초 배포가 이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체인링크는 수많은 파트너십을 통해 모든 곳에 관여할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디에프아이 및 씨에프아이 서비스는 맙소사, 파월 한마디에 코인이 급등 중입니다. 보유할 코인 집중 정리합니다. 파월 발언 이후 코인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오늘은 비트, 이더, 엑스알피까지 전부 데이터로 분석해드립니다. 거의 모든 네트워크 중에서 히데라가 가장 강세 심리를 보이고 있다고 코인마켓캡은 전했습니다. 여기에 리플 관련 뉴스가 쏟아지고 있고 엑스알피는 XRP 선물 거래에서 사상 최고 기록을 경신, 거래량이 구십억 이천만 달러에 달했는데 이는 해당 상품 사상 최대입니다. 리플과 에스비아이는 일본에서 루스트를 배포할 계획입니다. 루스트는 리플이 만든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더리움과 엑스알피에 의해서 운영됩니다. 그리고 Vivo Power가 XRP 보유량에 비해 할인된 가격으로 리플 지분을 매입하려는 것처럼 보입니다. Vivo Power는 XRP 국고 회사로 리플 생태계에 사실상 올인한 상태입니다. 법 테크놀로지는 칠천백삼십만 달러 상당의 톤을 인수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으로 톤 전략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톤은 텔레그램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샤플링크는 십오억 달러 규모의 자사주 매입 프로그램을 승인했습니다. 샤플링크는 가장 많은 이더리움을 보유한 이더리움 국고 회사입니다. 또한 이더리움은 현재 약 사천팔백오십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사상 최고가에 매우 근접했습니다. 피터 틸이 이끄는 투자자 그룹이 이더리움에 대거 투자 중입니다. 이들은 이더리움이 금융 세계의 선택 플랫폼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체인링크는 아우즈의 체인링크 가격 피드에 통합되었으며 비에브 체인에서 최초 배포가 이루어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체인링크는 수많은 파트너십을 통해 모든 곳에 관여할 프로젝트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디에프아이 및 씨에프아이 서비스는